뛰는 놈 몰아보기. 김진미. 오랜 백수 생활에 익숙해져 갈 즈음 너무 무료한 시간을 주체하지 못하여 뛰는 놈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다. 백수라서 가족들에게 눈치가 보여 티비는 차마 보지 못한다. 거실에 있지만 내 방안을 거의 벗어나지 않는다. 드라마, 영화, 뉴스, 다큐멘터리 등등 거의 보지 않았다. 방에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를 주로 시청했었는데 유튜브에서 짤막하게 뛰는 놈 영상이 올려져 있어 우연찮게 보게 되었다. 그런데 그게 생각보다 재미있고 시간 가는 줄 모르던 차에 노트북으로 그 방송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았다. 최초 일 회부터 현재 방영분까지 다 볼 수 있었다. 단 최근 것은 유료 결제 시스템이었다. 나는 과거 초창기 방송 부분부터 보고 있다. 무료로 볼 수 있는 영상만 볼 작정이다. 그런데 말이다. 내가 거의 티비를 보지 않고 살았기도 했고 다른 사람들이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서 웃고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참 이해가 되지 않았었는데 지금 내가 뛰는 놈 프로그램을 몰아보면서 그 사람들을 이해하게 되었다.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 이유가 다 있었어. 요즘 사람들은 웃을 일이 없어서 전부 무뚝뚝한 표정에 삭막하게 지내는데 적어도 이런 방송을 보는 순간만큼은 웃게 되는군. 이렇게라도 웃을 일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정신건강 육신건강 할 것 없이 말이야. 백수라고 눈치 보느라 방 밖에 나가기도 힘든 상황에서 주눅들어 지내는 것도 괴로운데 이렇게라도 웃을 수 있다면 좋은 일이지. 그래서 다들 예능 프로그램을 보는구나. 시청자들이 댓글도 달고 팬들도 많은 것 같아. 해외 팬들이 더 열광하는군. 촬영지가 주로 국내지만 가끔 해외 촬영분도 있었다. 생각보다 해외 팬들도 많았다. 화면에서만 그런 것은 아니겠지? 저렇게 많은 관중을 일부러 모은 것은 아닐 테고 말이야. 와하하. 얼마 만에 소리 내어 웃는 건지? 참. 소리 나도록 웃고 있으려니 엄마가 기웃기웃 들여다보신다. 무슨 소리야? 왜 이리 시끄러워? 별일 아니에요. 뛰는 놈 보고 있어요. 하다 하다 이제 그런 것도 보냐? 그런 걸 아니요. 뛰는 놈이 어때서요? 더 말하려다 참았다. 참고로 우리 엄마는 뉴스만 보신다. 아버지는 스포츠만 보신다. 그냥 부모님 눈에는 한심한 백수일 뿐이다. 그래도 나는 내 정신건강을 위해서 열혈 시청하기로 한다. 어디 보자. 오늘 몇 회 볼 차례더라. 쯧쯧, 저 바보 기린.
또 호랑이에게 물렸네. 물릴 줄 알면서 왜 저렇게 들이대지? 꼭 맞을 짓을 해요. 어라. 배신자 클럽 멤버 세 명 중 누가 가장 배신자인가? 홍일점이 여자 티 내지 않고 남자들보다 더 잘하는걸. 그러니 에이스라 불리지. 정말 계속 뛰어다니네. 다들 저 프로그램 하고 건강해졌다더니 사실이겠어. 다들 건강해지고 돈도 벌고 인기도 얻고 일석삼조. 아직 최근 방영분까지는 보지 못했지만 최근 들어서 시청률이 많이 하락했다고 한다. 그래서 두 명의 새 인물을 수혈했다고. 아직 거기까지는 못 봤지만 새 인물이 프로그램의 활력이 될지 아닐지는 다른 시청자들 마음이고. 나는 지금까지는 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다. 그러게. 기린 그 애 절대 여자친구 못 만날 것 같더니만 몇 년 전에 뛰는 놈에 출연했던 여자 연예인이랑 진짜 사귄대. 그때 방송분에서 시청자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사귀기로 했습니다. 곧 결혼합니다. 이랬었던 바로 그 아가씨야. 말이 씨가 된다고. 정말 그 말대로 되었지? 정말 말이 씨가 된다고. 그때는 기린이 정말 바보처럼 보여서 평생 독거 노총각이 될 줄 알았는데. 그러고 보니 펭귄도 그 프로그램 하면서 결혼해서 벌써 애가 셋이야. 초창기 탈락 멤버는 결혼했다가 금방 이혼하고 중국 가서 활동한다지. 그리고 게스트로 출연했던 수많은 연예인들 중 죽은 사람들도 많아. 저기서는 그렇게 행복하고 재미있게 웃고 있는데 속마음은 그렇지 않았던 모양이야. 벌써 죽은 사람이 몇 명이야? 자살한 연예인이 많은 건지? 아니면 뛰는 놈 게스트가 그렇게 많은 건지 알 순 없지만. 저기 나와서 시청자들은 웃게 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우울증에 자살이라니 참으로 알 수 없는 세상이로고. 자살뿐 아니라 암에 걸려서 연예계에서 사라져서 치료 중인 배우도 있어. 저렇게 젊고 잘생기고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 암에 걸릴 줄 상상도 못했다. 정말. 저 뛰는 놈 방영분에서는 너무 건강하게 보이는데. 어떻게 스무 대가 암에 걸릴 수가 있지? 그리고 유명 가수 게스트. 유흥, 환락, 마약, 성매매, 성범죄 등등으로 주문에 휩싸인 사람들도 많아. 요즘 본 방영분에서만도 벌써 자살자가 네 명, 젊은 암 환자 배우 한 명, 성범죄자들이 넷이나 나왔다.